네, 안녕하세요. 저는 우리케어 대표 김지수입니다. 저희는 은평구 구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그 서울재활병원 정문 옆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소지는 서울시 은평구 갈현로 십일 길 이십육입니다. 저희 우리케어는 노인 장기요양보험, 노인 장기요양 등급 갖고 계신 분들 복지용구 제품을 취급하고 있고요. 또 그 외에 장애 등급 있으신 분들의 장애인 보조기기 품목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노인장기 요양 등급 같은 경우에 만 육십오 세 이상 노인성 질병을 갖고 계신 분들이 가입하실 수 있는 건데요. 가입하시는 곳은 건강보험공단이고 아마 직접 신청하기 조금 번거로우실 수도 있어요. 그럴 때는 언제든지 저희한테 문의 주시면은 저희가 가입 상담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궁금하시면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노인장기 요양 등급 갖고 계신 분들의 복지용구 품목들도 취급하고 있는데요. 복지용구 품목에는 크게 대여 품목, 구입 품목이 구분이 되는데, 대여 품목에는 전동 침대 아니면 일반 수동 휠체어가 있고요. 구입하실 수 있는 품목은 방에다 두고 쓰시는 변기라던가 목욕의자, 아니면 안전손잡이, 미끄럼 방지 매트, 아니면 성인용 보행기 등 어르신들이 일상생활에서 사용하시기에 꼭 필요한 제품들을 취급하고 있습니다. 장애 등급 갖고 계신 분들이 장애인 보조기기라고 하는 전동 휠체어, 수동 휠체어, 뭐 전동 스쿠터, 아니면 뭐 욕창 예방 방석, 욕창 예방 매트리스, 전동 리프트 등도 저희가 취급하고 있는데요. 장애 등급 같은 경우엔 지체 장애, 뇌병변 장애, 호흡기 장애, 심장 장애 갖고 계신 분들이 전동 휠체어나 전동 스쿠터 아니면 일반 휠체어 등 이런 게 지원 가능하십니다. 저희 사이트는 스마트 스토어로 운영되고 있고요. 네이버에 우리케어 검색하시면은 저희 사이트를 방문해 보실 수 있습니다. 제가 이 일을 한 지 어느덧 벌써 십 년 이상 되었는데요. 이 일을 오래 하다 보니 그 사회적 약자 계층, 예를 들면 어르신들 분들이라던가 장애인분들을 많이 만나 뵙게 됩니다. 그런데 아직도 우리나라가 복지 혜택이 상당히 잘 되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런 혜택들을 놓치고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고, 이런 도움들 드렸을 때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런 분들, 그런 혜택 놓치지 않도록 제가 도와드릴 수 있으니 언제든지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국번 없이 일팔공공에 구사삼삼 이 번호로 전화하시면은 제가 언제든지 상담 가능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새해가 밝았는데요. 요새 굉장히 날씨도 춥고 올 한 해 뭐 경기 소식이 좋을지 안 좋을지는 모르겠지만 은평구 주민분들, 구민분들 모두 힘 많이 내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